아, 저기도 붙였다. 화장실 앞에.
쏘나?
어, 실리콘 안 쓰고 이게 끝일걸?
이거 뭐 써야 돼? 이름 뭐? 비어있잖아 좀.
어, 아니야, 이거 그대로.
근데 아니 이거 비싼 거? 이거를? 이거 비싼 거 떠있잖아. 괜찮아?
아, 그건 마감 다 해주신대.
이것도? 비싼 거 이것도 떠있잖아.
아, 아 이건 마감하실 거야, 아마.
아, 실리콘 같은 거 써있지.
음, 이거 다 다 써주고.
타일 이거 다 하신 거야? 와 뭐야?
어, 이거는, 아, 이거는 만지면 안 돼.
건드리면 안 되지.
응, 이거는 아직 덜 굳었어.
어, 냄새나. 냄새.
이제는 저기까지 갈 필요 없네. 카운터에서 다 불 켜지잖아.
어, 좋네.
어, 냄새.
소대오며 점대만 보니까 아, 점대면서.
어, 거의 다 하셨네. 오, 야, 여기도 불 들어왔어.
오, 어, 진짜 다, 다 됐다.
동그라미. 오, 야, 여기도 하셨다. 주방 앞에.
야, 장사해도 되겠다.
아, 이걸로 하셨네?
오, 더 밝아졌어. 오, 뭐?
이건 마음에 안 들지, 너? 이거.
아니, 뭐 상관은 없는데.
어, 야, 딱 피씨방 같아. 유리 넣고.
근데 이거 진짜 돌로 한 거야? 어, 진짜 돌인데?
어, 진짜 돌이야?
어씨, 이거
돌로 나오는 타일 아니야?
깔끔하네. 근데 이거 조금 너무 밝지 않아? 조금 생뚱맞지
나중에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거를 왜 이렇게 하신 거야?
않아?
그냥 포인트 주신 거야?
어, 앞에 화장해야 되니까.
어, 포인트.
어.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확실히 초록초록해서 사진 찍? 감사합니다.
됐어. 가자.
가자.
여기, 여기가 저 왼쪽인가?
이, 이대로 나가자.
어, 이게 여기가 왼쪽이네.
아, 나 이대로 나가야 돼?
이대로. 내가 갖고 올게. 여기 나 줘.
응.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지?
다시 다시 다시. 가로로 해야 될 것 같아.
가로로 찍어야 돼. 아, 힘들어.
뭐 하는 거야? 마임이야?
세게 열어봐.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래, 그, 그,
아, 그래서 그렇게 해준다고 하시더라고.
그거 댐퍼, 댐퍼.
세게 했는데도 이게.
포인트가 지금 박혀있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 라인을 뺀 거지.
어, 아, 여기도, 어, 여기도 하셨네. 다 하셨어.
그러네. 와, 금방 하셨다.
다 튀어나와 있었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금방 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신대. 이게 산처럼, 이렇게 산처럼 하신대.
음, 산처럼? 음.
어쩔 수 없대. 이게 튀어나와 있어서.
여기 뭐 무거운 거 올리면 안 되고.
어. 어, 괜찮은데? 어, 깨끗한데, 생각보다?
엄청 깨끗한데? 하나, 둘. 달기 전에 닦으라.
다 하고, 다 하고 닦으면 돼.
닦아 주시겠지.
어, 아, 딱 청소할 때 같이 해달라 그래.
그래.
그 준공 청소할 때.
준공이야? 카운터 같아. 어? 어, 끝났다. 지금 다 됐다.
안 먹잖아요.
영상이, 어, 고마워. 내가 해볼게.